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번에 착장한 옷은, 이게 바지가 66이 있는지 모르겠네. 예, 55만 일단 제가 한 장 갖고 왔어요. 요거는 울하고 폴리하고 섞인 이렇게 정장풍의 바지예요. 그래서 주름이 두 개가 이렇게 앞에 돼 있고 좀 와이드해요. 왜냐 요즘 정장 바지가 소름 바지가 없어요. 다 이 정도의 핏이 브랜드에서도 나오고 메이커에서도 물론 요 정도가 기본으로 대부분 이제 바지통이 되게 다 넓어졌는데 또 넓어진 그 통에 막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한번 넓은 통을 입어보면 진짜 편하고 다리 진짜 길어 보이거든요. 제가 넓은 통 입으니까 바지 다리 엄청 길어 보이잖아요. 그거하고 똑같은 효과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다리통 넓은 거 이렇게, 이거 뭐지? 이것도 왜 띵띵 하는데 여기서? 아, 상관없어. 그리고 그 바지 입어봤어요. 55 사이즈예요. 요거는 55 사이즈고 사이즈가 작게는 안 나온 것 같아요. 작은 66까지도 요걸로 커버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사이즈가 막 타이트하게 나온 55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입어보니까. 네. 그리고 여기다가 입은 게 이제 시스루 폴라예요. 지금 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이 졸라매 일절 없어요. 이게 근데 이렇게 되게 넓은 거예요. 여기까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자연스럽게 그냥 셔링, 그냥 자기가 차르륵 내려오는 순서대로 그냥 입으시면 돼요. 이거를 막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딱 폴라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딱 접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자기가 셔링이 이렇게 뚝 떨어지게 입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저같이 목주름 많은 사람한테는 아주 요런 폴라가 딱입니다. 목도 쫄라매 아니고 딱 입으면은 딱 예쁜 핏이거든요. 그리고 얘는 앞판하고 뒷판은 두 겹이에요. 그리고 어디 왜 시스루라 그러냐면 여기가 한 겹이에요. 그래서 살이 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고 요거를 캐시미어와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, 얘는 한 여름만 빼고 정말 사철 저희가 판매하잖아요. 그거하고 똑같이 그렇게 활용도가 진짜 좋아요, 얘가. 그래서 가디건 안 입으셔도 되고 여기다 면티를 입으셔도 되고 내복처럼 입는 거예요. 내복처럼. 근데 얘는 너무 신기한 게 얘가 제가 항상 이게 매직 원단이라 그러잖아요. 빠르면 항상 제 상태로 이렇게 복구돼요. 그래서 항상 새 옷 같은 느낌이에요. 요게 좀 저렴이 버전도 착한 가격대에 그런 시스루 제품도 많잖아요. 네, 그거하고 비교 불가해요. 한번 입어보시면 얘의 매력이 확 빠지거든요. 그래서 보드라.